끼리끼리 만나야 결혼까지 간다. 이건 맞아요, 사실은. 근데 맞는다는 게 근데 단, 단순히 돈 그리고 뭐 돈 그리고 지역뿐만 아닙니다. 스타일이 맞아야 돼요. 내적 친밀감이 있어야 돼요. 내적 친밀감. 최근에 새로운 사람 만나고 있는데 전문직이 학력도 좋고 그냥 누가 봐도 괜찮은 사람이지. 소개팅으로 만났고 남자친구가 고맙게도 굉장히 적극적이어서 나도 마음이 열려서 사귀게 됐다. 근데 주변에서 남자친구 생겼냐 뭐하는 사람이냐 물어보래서 대답해주면 결혼 생각 있대 결혼할 거야 물어보고 아니면 얼른 헤어지라고 하네. 아, 이거는 그리고 여자분들의 견제입니다. 여자분들 주, 주의, 주의하셔야 돼요. 여러분들의 친한 친구는 견제, 여러분들은 친한 친구가 결국에는 남자를 두고 경쟁하는 상황이라는 것을 잊으면 안 돼요. 알지만은 막상 휘둘리시죠. 여러분들은, 여자분들은 주변 친구들이 아무리 친하더라도 결국엔 남자를 두고 경쟁해야 되는 잠재적 경쟁자입니다. 냉정한 연애 시장이에요. 나중에 어린 여자 만날 거 아니냐 이렇게 하는데 그렇지는 않죠. 왜냐하면 지금 만나는 사람이 현재 가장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남자분들 특. 결혼 이야기를 막 하는 게 부담이고 그렇죠. 나이는 한 살 차이 나고 연봉은 남자친구가 좀 많은 편. 남자친구는 별로 모아둔 돈 없고 나는 지방 사 년제다. 얼른 헤어지라 하는 건 오바 아니야. 친구들이 이제 헤어지라고 한 거죠. 여자인 친구들이. 결국에는 이제 좀 잘난 사람 만나면 연애에서 견제가 들어옵니다. 이런 걸 잘 버텨야 돼요. 끼리끼리 만나는 건 맞는데 여러분들이 내적 친밀감으로 되면은 문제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적인 조건이 아무리 차이 나도 보다 여러분들의 감정적인 내적인 교감이 이루어진다면 여러분들 연애 결혼 아무 문제 없다. 그게 바로 끼리끼리 만나는 것이다.